네, 안녕하세요. 송호고 이천이십사 년 예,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수원 과정 중에서 예, 배점 높은 거 해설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십삼 번 네, 배점이 제일 높은 문제였는데 예, 해설 강의 시작해 볼게요. 뭐 수열 문제인데 음, 첫째 항은 육이고요. 등차 수열이고요. 그리고 에스엔은 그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의 합인데 그 등차 수열의 두 번째 항하고 다섯 번째 항을 더하면 사십이가 됐을 때 그 녀석의 엔항까지의 합 분의 이를 다시 시그마에 넣었을 때 요거를 만족시키는 일단 m을 찾은 다음에 에이엠 값을 구해라, 뭐 이런 문제예요. 뭐 아주 난이도가 높을 것 같지는 않은데 예, 그래도 배점이 제일 높은 문제였기 때문에 스타트 해볼게요. 자, 그럼 먼저 첫째 항이 육이라는 정보가 있고 요 녀석 때문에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오가 사십이라고 하는 이 정보는 얘는 A 더하기 D고 얘는 A 더하기 사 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라서 이 에이 더하기 오 디가 되는데 그게 사십이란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A가 육이기 때문에 얘가 십이가 나오겠죠? 그럼 얘가 삼십이 돼야 사십이가 되니까 따라서 이때 D는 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첫째 항도 육이라고 그러고 공차도 육이니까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은 육 엔, 첫째 항하고 공차하고 같으면 바로 육 엔을 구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따라서 여기서 에스엔이라는 건 뭐 등차수열의 합공식에다가 넣으셔도 되고요. 우리가 시그마의 공식에다 넣으셔도 되죠. 뭐 시그마로 한번 해볼게요. K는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에 해당이 되니까요. 얘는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육 케이. 어, 그러면 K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건 아니까 육 곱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시그마 공식에 의해서. 그러니까 얘는 삼, n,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에스엔은. 그러면 이제 원하는 것이 K는 일에서 M까지 에스케이분의 이라고 하는 녀석이 오분의 삼을 만족시키는 요 M값을 찾아주는 게 목적이라서요.
얘는 뒤집어졌는데 여기는 K니까 요 문자는 K에 관해서 바꿔주신다라고 생각하면 얘를 뒤집어주는 거니까 삼 케이 K 플러스 일분의 이가 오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감각이 부분분수다 뭐 이 정도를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삼분의 이는 앞으로 잡아 뺄까요? 그러면 삼분의 이 시그마 K는 일에서 M까지 K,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 녀석이 오분의 삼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녀석은 이제 부분분수로 바꿔주면 K분의 일, K 플러스 일분의 일 하고 시그마 K는 일에서 M까지가 되겠고요. 요 삼분의 이는 일로 줘도 되니까 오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삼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십분의 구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부분분수 일부터 계속 대입하면 제일 앞에 있는 거 일 하나 살아남을 거고요. 제일 뒤에 있는 m 플러스 일분의 일이 하나 살아남아서 요게 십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일부터 차례로 넣으시면 되는데, 혹시 너무 빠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보여주면 얘는 여기다가 그냥 일부터 m까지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진행해서 플러스 m분의 일까지인 거고요. 요 뒤에다가 일을 다시 대입하시면 얘는 이분의 일서부터죠. 왜냐하면 시그마는 덧셈 뺄셈일 땐 이게 각각 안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럼 얘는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해서 얘는 m분의 일까지가 아니라 m 플러스 일분의 일까지인 거지. 그러니까 요 상황에서 이걸 빼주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삭제될 거고요. 제일 앞에 거 하나, 제일 뒤에 거 하나 남는 겁니다. 그러면 따라서 좌변을 통분하시면 m 플러스 일분의 어, m이 될 거고요. 그게 십분의 구가 될 거니까, 예. 따라서 m은 음, 구다 라는 걸 얻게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원하는 건 구가 아니라 그 m에 대해서 에이엠을 구해라 이랬으니까 아까 에이엔을 구해놨죠? 육 엔이라고. 그러니까 따라서 a의 구는 육 곱하기 구 이렇게 돼서 오십사, 이게 정답이 되겠고, 객관식이니까 따라서 이 녀석의 최종 정답은 예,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여기서 뭐 크게 뭐 문제가 될 건 별로 없고요. 예, 부분 분수 하나 계산만 좀 잘하시면 되고, 등차수열의 뭐, 뭐 일반항이나 합공식 정도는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요걸 좀 못 푸셨다는 건 시간이 조금 부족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